나랑 같이 여기 내렸던 애 어디 갔을까?
님 뒤에.
레디?
브라요.
알아요.
책상 밑에.
아까도 그러지?
그건 좀.
와요.
가면 살리나요?
저기 아파트인 것 같은데? 어딘지 모르겠어서.
쟤들 엄청 고층 건물 먹던.
아파트가 두 개인데, 아, 저기 있다. 어, 뭐야, 쟤. 아, 옥상에 있어, 여기. 애니. 애니 건물.
맞죠.
M이요?
응.
어?
애니.
뭐라고요?
엥?
아, 이거 어떻게 그렇게 됐지?
<laughs> 뭐라고요?
엥?
아, 진짜 인성이 어떻게 된 거지?
인성 뭐야?
아, 진짜.
<laughs> 아니, 둘이 같이 왜 그래?
이런 씨, 혼나고 싶어요?
재밌네.
재밌다고요?
재밌다고요, 지금?
어,
<laughs> 지금 이게 재밌어요?
아가잼.
재밌어요, 우리?
님들 꽁트 치는 것 같아서 재밌네.
예? 역시.
<laughs>
우리 개그맨 만들지.
맞아, 맞아. 뭐야.
다들 어딨음?
지금,
저는 항상 님 뒤에 있답니다.
지도를 보면 나옵니다. 이제 밑에서 손 튀어나와요.
뒤돌아봤는데 없는데요?
띠리리.
언제 뒤통수 칠지 모른다는 뜻입니다.
어, 스르륵인데?
그 뒤돌아본다는 게 게임일까요?
왜 그러지? 진짜 나한테 왜 그러지?
저 어디 가면 돼요? 님들?
내 뒤에.
<laughs> 님은 그 한가운데 있죠?
네, 도로 한가운데거든요.
애들 어디 있음?
가면 사람?
가면 살림.
녹화하세요.
가면 살림, 가면 살림.
노크? 제가 노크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죠. 네?
왜요?
언제요?
언제?
노크 낯선 자들의 방문 안 좋아한다고
언제요?
아, <laughs>
말씀드렸잖아요. 이걸
그,
처음 들어요.
기억 못하네.
무서운 영화 저번에 옛날에 학교에서 강제로 봤다고. 학교에서?
맞아, 맞아.
애들이랑.
다들 기억하는데.
어, 맞아,
가론.
피가 뭐야?
님 저
내가 옛날에 며칠 전에 알려준 그거 있어.
웹툰
아,
왜 모르지?
안 모르지?
어허.
친절하게 알려줬는데.
왜 알아야 되지?
헉!
오,
헉헉헉.
오, 개센데?
이렇게 나오시겠다.
<laughs> 왜 안 되지? 어, 우지다. 우지, 움프. 움프 버려. 뭐 하는 거야?
움프 누가 써?
움프 누가 써? 개똥총.
움프 누가 써? 누가 써?
오빠한테 죽겠다, 저분.
움프한테 죽죠? 그러면 이제 바로 그 다음 판부터. 움프 개 갓총 이러면서.
오.
역시 옴프지 하면서.
맞아, 맞아.
근데 이건 진짜 존버
깨머리판 필요하신 분.
대머리?
싸움이겠는데요? 엘포조 자기장이네?
그러니까요. 어, 뭐야. 몇 대 맞았었어가지고, 피 달아있을 줄 알았는데, 안 보다.
왜 맞고 사세요?
아야,
야.
맞고 다니지 말랬잖아요.
누가 쳤어, 누가.
바닥에 치는데?
바닥?
수직 손잡이 쓰실 분.
어,
총방 뭡니까? 뭡니까? 뭐예요? 아, 도망갔다. 휴.
뭐함? <laughs> 방금 뭐 뭔지.
어어어, 저 사람 깠다, 깠다, 깠다. 어, 안 맞아.
아니,
빨리 이 건물을
아, 뭐야, 님 안 맞음?
네?
털어가지고.
안 맞음?
땡.
아, 까비.
아니, 그렇게 소리 내면서 가는데 어떻게 맞아요?
아, 잠깐.
자기가 맞았는데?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어, 뭐야?
언니 왜 그래?
왜 그래요?
저기요, 말로 하세요.
아니, 아니, 모션, 아니, 나 이렇게 하면, 아니, 이렇게 모션이
뭐, <laughs> 왜 화났어? 왜 화났어?
말로 해, 말로 해, 말로.
그냥 총을 안 들었단 말이야. 난 주먹을 치고 싶었는데.
없네.
뭐지?
어, 바로 앞.
싸운다.
어. 내가 모션 뭐 이상한 걸 하나 봤는데. 뭐지? 배율 남으시는 분.
쟤네 가져갔다고. 이 사람이.
왜 이러지?
보임? 여기? 오케이 함. 일단 저 트럭 안에 들어가가지고. 꼭 답장을 마저 해주고. 어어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<laughs> 고현씨 나오세요.
응, 응.
수류탄 맞기 딱 좋겠다.